안녕하세요. 오토캐드 꿀팁 저장소입니다. 오늘은 오토캐드에서 각도 치수를 넣는 방법, 명령어 DIMANGULAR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캐드에서 각도 치수 기입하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오토캐드로 도면 작도를 진행하다 보면 때때로 작업하는 도면에 각도 치수를 기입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명령어가 바로 DIMANGULAR입니다. 오토캐드 프로그램은 모든 산업 설계에 있어서 2D 도면을 작도하는 데에 세계적인 표준이기 때문에 건축, 전기, 기계, 배관, 토목, 소방 등 무수히 많은 분야에서 이용되고 있습니다. 단지 건축 설계 도면에서는 각도 치수 기입하기 명령어가 사용 빈도가 낮은 편이지만 타 공종에서는 사용 빈도가 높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각도 치수를 기입하는 방법을 잘 숙지해두면 타 공종의 도면 해석을 이용한 연계 작업 등에 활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명령어 DIMANGULAR를 이용하여 각도 치수를 기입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어 DIMANGULAR를 이용해서 각도 치수 기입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토캐드 작업 화면의 하단에 있는 명령창에 DIMANGULAR를 입력합니다. 스페이스바, 엔터키를 한번 눌러서 입력한 명령어를 실행합니다. 작업 화면에 있는 마우스 선택 상자를 드래그하여 각도를 측정하고 싶은 첫 번째 선을 클릭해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각도를 측정하고 싶은 두 번째 선을 클릭해 선택합니다. 그러면 명령창에는 치수선의 위치를 지정하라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이때 마우스 선택 상자를 작업 화면에서 드래그하면 각도 치수가 미리 보기되어 나타나게 됩니다. 적당한 위치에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여 치수를 기입합니다. 기입한 각도 치수는 특성창에서 소수점 몇 자리까지 표현할 것인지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단축키 컨트롤 플러스 1을 눌러서 특성창을 불러오게 합니다. 그리고 특성창의 1차 단위 메뉴를 살펴봅니다. 메뉴 하단에는 각도 정밀도 항목이 있습니다. 이 항목의 오른쪽 풀다운 메뉴를 마우스로 클릭해서 각도 치수의 소수점 자릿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보통 치수 기입에 있어서 소수점 자리는 생략하지만 정밀한 측정을 위해 소수점 자릿수의 표현이 필요할 수 있으므로 익혀두면 유용한 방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토캐드에서 각도 치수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